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평범 이하의 남성들의 구원자 레이입니다. 재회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제가 저번에 뭐 재회 관련해서 영상 올렸을 때 상대방이 나한테 이별을 통보했다면 감정적으로 이별을 통보했는지 이성적으로 이별을 통보했는지 판단하는 게 먼저라고 했죠. 이별을 통보하는 게 이제 여자라는 조건하에 말씀드릴게요. 보통 감정적으로 이별을 통보하죠. 여자가 남자한테 이별하자. 그러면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나 달래주러 와. 어떻게 해서든 내 마음을 풀어줘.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달려가야죠. 그렇게 감정적으로 헤어지자고 했다면요. 바로 만나는 게 좋아요. 카톡도 아니고 통화도 아니고 웬만하면 만나서 얘기하는 게 좋아요. 여자가 너무 화가 나 있는 상황이라면 내 연락을 안 받을 수도 있겠죠. 만약에 연락이 되면 만나서 얘기할 생각하고 깊은 대화는 톡이나 전화로 얘기할 생각 말고 만나서 얘기할 생각으로 만날 시간만 정하는 거예요. 자세한 건 만나서 풀어주려고 노력을 하세요. 만나러 갈 때 웬만하면 꾸미고 가는 게 좋아요. 연락을 안 받는다 그러면 화가 단단히 나 있는 소리죠. 무작정 찾아가세요. 마음을 빨리 달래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감정적으로 이별을 통보했어도 연락이 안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여자가 혼자만의 생각을 하게 되면 이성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얘랑은 헤어져야겠다라는 이유를 하나하나씩 스스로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어요. 그냥 싸우다가 서운해서 화나서 헤어지자고 한 건데 이제 막 스스로 이성적인 이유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게 하나하나 다 쌓이면 재회에는 더 안 좋으니까 감정적으로 이별을 통보했을 때는 빨리 만나는 게 좋아요. 보통 재회 관련해서 다른 뭐 영상들 채널들을 보면 헤어지면 삼 일에서 뭐 일주일 정도 연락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것도 맞는 얘기긴 해요. 근데 먼저 여자가 감정적으로 이별을 통보했는지 이성적으로 이별을 통보했는지 먼저 따져봐야죠. 감정적으로 이별을 통보했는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삼 일 있다가 칠 일 있다가 연락을 하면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연락이 안 되는데 내가 그 여자의 위치를 알아요. 직장이나 집이나. 그럼 무작정 찾아가는 게 나아요. 집이라든지 직장으로. 끝날 때 맞춰서 간다든지 뭐 일하고 있는데 중간에 가는 건 안 되겠죠. 어차피 만나면 풀어지긴 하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명심해야 될 건 그 여자의 그런 행동에 내가 자꾸 길들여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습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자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얘는 내가 화내면 헤어지자고 하면 연락을 끊어버리면 나한테 연락을 취하려고 어떻게 해서든 나를 만나려고 하는 애라는 걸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습관이 되는 거예요. 쉽게 쉽게 헤어지자고 말하고 내 연락도 안 받는 횟수가 잦아지고 그런 습관을 만들면 안 돼요. 절대로. 그냥 호구의 지름길로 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두세 번 반복되면 그때는 세게 나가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성적인 경우인데 대부분의 경우가 이성적인 이제 이별 통보가 많죠. 특히 이별을 통보한 사람이 여자라면 여자는 이미 남자랑 헤어질 걸 어느 정도 시뮬레이션을 그려놓고 이별 통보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는요, 아까와는 완전 다르게 나가야 되는데 만약에 헤어지자고 연락이 오잖아요. 톡이던 전화든 온다 그러면 그때는 이별을 받아들이는 게 좋아요. 남자 입장에서 갑자기 이별 통보를 받아서 굉장히 당황스럽고 왜 헤어지자고 그러는지 너무나 궁금하겠지만 그 상황에선 당연히 왜 헤어지라고 하는 이유를 물어볼 수 있겠죠. 그거를 계속 충고한다든지 카톡으로 이별 통보를 당했으면 톡 보고 바로 전화를 하는 남자들이 있겠고 카톡으로 계속 질문을 하는 남자들이 있겠고 만나서 얘기하자고 하는 남자들이 있겠죠. 근데 그때는 톡으로든 전화로든 만나서든 상대가 나한테 이별을 말했다는 것에 인정이 안 되고 당황스럽다도 인정을 하는 게 좋아요. 나중에 재회를 위해서.
물론 쉽지 않은 거 아는데 나중에 재회를 위해서 더 도움이 되는 겁니다. 왜 그 상황에 그렇게 해야 되냐면 이미 상대방은 어느 정도 결심을 하고 나한테 이별 통보를 하는 사람이에요. 여기서 남자가 잡잖아요. 더 떠, 떼어내려고 하는 심리가 발동해요. 남자와 더 멀어지려는 심리가 발동한다고요. 그리고 나서 연락을 하지 마세요. 누군가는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연락을 하지 말아라. 누군가는 삼 일까지 연락을 하지 말아라 얘기하는데 물론 이것도 정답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개인적인 시간은 삼 일에서 오 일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만약 월요일날 통보를 받았다면 목요일날 연락을 하는 거예요. 내가 연락을 하고 있지 않으면 그 전에 연락이 올 가능성이 커요. 근데 여기에서는 조건 하나가 들어가요. 우리의 추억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요. 싸울 때는 싸우더라도 행복할 때는 나름대로 행복한 감정을 느꼈다라는 조건이 있어야 해요. 그래서 여자도 그 시간 동안 나를 그리워하고 나를 생각하는 시간을 보내면서 비록 자신이 먼저 이별을 말했지만 연락이 없는 나를 궁금해하면 나한테 연락이 오는 거거든요. 근데 추억도 없고 그렇게 행복했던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면 힘들겠죠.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락이 안 왔어요. 그러면 내가 먼저 연락을 해야겠죠. 근데 여기서 잡으려고 연락하는 것이 아니라 내용은 이런 식이 돼야 돼요. 너랑 헤어지고 나서 지금까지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의 관계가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안타깝지만 너가 이별 통보를 한 거라면 받아들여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 근데 나는 이별 통보가 너무 갑작스러우니까 마지막이라도 뭐 커피 한 잔이라든지 밥이라도 먹고 싶다. 포인트는 뭐냐면 너와 이별을 받아들일 테니 커피 한 잔이나 밥 한 끼 하자는 거예요. 만나면 안부 물어보고 가벼운 얘기 하는 거예요. 무겁지 않게 이런저런 대화가 가볍게 오고 갔을 때 슬슬 얘기를 꺼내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게 절대 아니에요. 나는 재회하려고 나갔지만 상대방을 간절히 붙잡고 싶어서 나갔지만 막상 그 사람 얼굴 보고 이런저런 대화를 하게 되면 우리가 헤어진 이유에 대해서 혹시나 얘기를 했을 때 상대는 여전히 나한테 너무 납득될 수 없는 말을 하고 있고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나보고 잘못됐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말을 하면 나는 이 사람을 잡고 싶어도 나갔어도 이제 싸움이 될 수가 있어요. 순간 너무 어처구니가 없기 때문에 그 어떤 말을 듣더라도 옳고 그름을 따지러 간 게 아님을 명심하고 한마디로 무조건 참으셔야 돼요. 상대방한테 무조건 맞춰주는 거죠. 그렇다고 간이고 쓸개고 다 빼놓고 맞춰주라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까지 다 맞춰주면 가치가 떨어져 보이니까 그 선까지는 안 되죠. 전체적으로 저자세로 나가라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이 상황은 냉정하게 판단해야 돼요. 헤어지자고 한 사람은 상대방이고 먼저 연락한 것도 나고 만나자고 한 것도 나고 나랑 붙잡고 싶은 사람도 나고 우리 관계가 이렇게 틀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걸 각인시키는 말을 해야 돼요. 나는 너 죽어도 다시 안 만나라고 단단하게 마음먹은 사람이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풀어지거든요. 물론 아까 말했다시피 어느 정도의 추억과 행복한 시간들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도 안 풀어진다 하면 정말 단단하게 마음 먹은 거거든요. 제가 뭐 저번에 뭐 전 재회 관련 영상에서 이성적으로 통보를 했을 때 이 사람만은 만나면 안 된다. 이 말음이 정말 강하게 생긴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질척거리지 말아요. 딱 이 한마디만. 이거는 정말 유치한 건데 계약 연애를 해보자고 하세요. <laughs> 사람의 마음을 돌리는 거는 만나야 되는 거니까 딱 이 주만이라도 삼 주만이라도 계약 연애를 해보자고 하세요. 내가 계약 연애를 하자고 하는 이유는 아직은 내가 너랑 갑자기 헤어지는 게 힘들다, 너무 너랑 천천히 이별할 수 있는 시간을 줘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계약 연애를 하자고 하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있고 안 받아들일 수 있는 건데 받아들인다면 우선 만나서 천천히 마음을 다시 풀어갈 수도 있는 기회가 생긴 거니까 유치하지만 던져보는 거죠. 만약 그것도 안 된다고 하면 끝났다고 봐야죠. 여기서 또 남자들은 무슨 생각하냐면 애, 얘가 남자 생겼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생각은 당연히 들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거기서 그런 의심 못 해보는 남자는 알래스카 산골짜기에 오십 년 만에 한 번 볼 수 있는 그런 곰 중에 곰인 거예요. 그런 의심이 들지만 그래도 그건 의미 없는 의심이에요. 충분히 의심이 될 만한 상황이긴 하죠. 하지만 확증은 없잖아요. 그리고 확증이 있다더라도 어떻게 할 거예요? 뭔가 배신감 느껴지겠죠. 어차피 그런 의심은 심적으로 끝나든 확증까지 가든 간에 의미 없는 의심이라고요. 이래나 저래나 그냥 잊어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힘들겠지만 깨끗하게 보내주세요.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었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헤어지자는 소리를 듣고 빨리 받아들이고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를 연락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재회를 위한 첫 번째 단계니까요. 근데 만약 이게 무너져 버려잖아요. 그럼 그 다음 단계인 다다음 단계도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 연락을 왜 안 해야 하는지 이유를 말씀드리면 사귀면서 헤어지기 전까지 이 사람과 계속 연락을 했잖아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뭐냐면 단 하루도 이 사람이 어디서 뭐 하는지 몰랐던 경우가 없다는 거예요. 내 빈자리도 느껴보게 할 시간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막 연락하면 내가 궁금하지 않겠죠. 내가 막 붙잡는 톡을 써요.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어디서 이 톡을 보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얘가 지금 나한테 톡을 보내는 이 순간에 뭐라고 있고 어디서 이 톡을 보내고 있는지 그런 게 하나도 궁금해하지 않아요. 나는 너를 붙잡고 싶다. 나는 너를 그 너무 그리워하고 있다. 라는 나의 마음을 여자가 잘 알고 있잖아요. 궁금하게 만들어야 할 건 너 어디 있고 뭘 하고 이런 걸 궁금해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헤어지고 나서 내 마음은 어떤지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상대방한테 연락하지 않는 동안 아무런 마음도 내비쳐서는 안 돼요. 상대방도 비록 자신이 이별을 통보한 사람이지만 내가 연락을 안 하고 있으면 분명 생각을 한단 말이죠. 어느 정도 행복했던 추억이 있으면 연락을 안 하는 기간 동안에 생각이 들기 마련이에요. 사람이라면 나 말고 더 좋은 남자가 생기지 않는 이상 생각이 나기 마련입니다. 얘는 나랑 이별 통보를 받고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얘는 어떤 마음일까? 연락 없는 거 보면 얘 진짜 나랑 헤어지려고 하네? 붙잡고 싶은데 단지 연락을 못해서 연락을 안 하고 있는 건가? 바로 다른 여자 만날까? 이런 생각을 하면, 하게 만들면서 나에 대해 궁금해하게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바로 연락을 해버리면 내가 궁금하지 않기 때문에 나한테 신경이 안 쓰여요. 그냥 떼내고만 싶은 거예요. 사람 심리가 간사해요. 내가 가라고 했어요. 근데 안 가고 날 붙잡아요. 그럼 점점 떼내고 싶어요. 내가 가라고 했을 때 바로 가잖아요. 그 사람에 대해 괘씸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사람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를 생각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연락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리 연락하고 싶어도 견뎌내야 돼요.